습관 때문에 비만율도 높아지는 추세인데요. 사람들의 건강을 찾아주기 위해 불 앞에서 고군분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투, 싸움, 물에 잘 다스려야 돼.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담긴 맛과 건강을 지키는 자주겸 함께 만나보시죠. 한 해 전부터 잃어버린 건강을 되찾았다는 윤도원 씨. 잘못된 식습관으로 고생이 많았다는데요.
저는 그 싱겁게 해서 찌개를 주게 되면 소금을 더 넣어서 먹는 타입입니다. 예전에 몸무게가 많이 나가서 혈압이라든지 콜레스테롤, 고지혈증이 되게 심해서
작년만 해도 고혈압으로 병원을 오가야 했다는데 지금은 말끔히 나았다고 합니다. 체중 감량과 더불어 특별한 식사를 해왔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요리를 하면서 자꾸 뭘 뿌리는데요? 흰 가루의 정체는 뭘까요?
소금입니다.
그렇게 많이 넣으세요, 소금을?
자주겸이라서 많이 넣어도 괜찮아요.
가루의 정체는 자주겸. 짜지 않아서 요리를 할 때 꼭 활용해 먹었다고 합니다.
음. 소금을 넣었을 때는 쓴맛과 짠맛만 느꼈었지만 자주겸을 넣었을 때는 다섯 가지의 오미를 느껴서 요즘 밥 먹는 게 행복합니다.
도원 씨의 건강을 찾아준 자주겸. 소금인데 짠맛이 없다니 그 탄생 과정이 궁금해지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평생 자주겸을 만들어 온 장인을 만나봤습니다. 자주겸을 만드는 과정의 기초 재료는 대나무인데요. 보통 대나무가 아니라고 합니다.
천죽이라고 3년 이상 된 왕대나무예요. 서해 바다 부근에서 바닷바람이 치면 소금에 항이 그 머문 그런 대나무가 돼야지 단단합니다.
재료가 좋아야 뭐든 맛있는 법이죠. 자주겸의 탄생에 꼭 필요한 또 다른 재료.
국내산 천임에 그 미네랄이 다량 함유돼서 천연 소금을 씁니다. 국내산 소금은 이 사각결정이 잘 되고 사람이 이래 만졌을 때 손으로 이러면 부서져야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옹기종기 모여 대나무를 세차게 두드리는 사람들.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아주 단단하게 돌덩이처럼 단단하게 담아져야 돼요. 대나무에 있는 중력이 흡수가 잘 돼야 돼요.
단단하게 소금을 담고 난 뒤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황토로 입구를 막아줍니다. 그리고
아홉 번을 적재해야 되기 때문에 여덟 번까지 굽고 마지막에 용융을 시킵니다.
아홉 번 동안 굽는 과정에서 대나무의 중력이 소금 속으로 스며들어 좋지 않은 간수 성분을 빠지게 하고 알칼리성 자주겸이 탄생하는 건데요. 이제 여덟 번째까지 구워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워주면 완벽한 자주겸이 탄생하는 건데요. 갑자기 소화기를 준비하는 사장님.
아까 그 가마에 적재해놨거든요. 이제 그 3천도 정도의 죽염을 작업을 할 겁니다. 그 높은 온도에 녹아내려야 소금 속에 있는 그 중금속 독성이 제거가 되는 거예요.
1400도까지 열을 달군 후 작업이 시작되는데요. 갑자기 불이 나게 뛰어와 달궈놓은 불에 무언가를 붓는데요. 물인가요?
아, 송진이에요. 송진을 꺼내다가 저래 부어야 열을 많이 올릴 수 있어요. 이런 과정이 생기니까 여기서 지켜줘야 돼.
불이 너무 뜨거워도 약해도 안 되며 적당한 온도를 지켜줘야 자주김이 탄생할 수 있게 불 앞에서 수시간을 지켜줘야 하는데요.
와, 아까 전에 얼굴이 완전 다르신데요?
예, 홍달이 됐죠.
이제 다 끝난 거 맞죠? 꺼내서 이제 맛보면 되는 건가요?
자연 건조를 시켜가지고 내 대야 그 만질 수가 있어요.
24시간 자연 건조를 거친 후에야 갖은 수고로움 끝에 만난 자주겸. 색이 자색으로 변해 보석같이 아름다운데요.
아홉 번의 정성을 거쳐야 이 아름다운 자주김이 탄생합니다.
소화불량, 잇몸질환, 숙취 해소 등에 좋은 자주겸은 사람들에게 인기도 좋다고 합니다.
5천도 이상의 주겸을 만들어 국민의 건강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불에 소금을 구워 먹던 선조들의 지혜로 탄생한 자주겸. 건강을 지켜줄 맛있는 자주겸이 오래도록 우리 식탁을 지켜주길 기대해봅니다.
네, 이번엔 건강 이야기 해볼까요?